안녕하세요. 선한 로로쌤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팔 일 금요일 시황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미증시 확인하겠습니다. 다우지수는 전일 일 점 팔칠 퍼센트 하락이 나왔습니다. 자, 뭐 러시아의 자작극이던 우크라이나의 뭐 포격이던 일단 포 몇 발 쏘고 수류탄 던졌다라는 것은 팩트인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우지수 같은 경우는 조금 밀려 내려왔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우려감을 가지신 분들이 있었을 텐데, 예, 다우지수 삼만 사천팔백 이렇게 회복 시도하고 지지력 테스트 잘 받아놓고 나서 이탈한 거 좀 아쉽지만 다시 한번 뭐 반등을 노려봐야겠죠. 그래서 미증시는 오늘 이제 삼월 이 매월 세 번째 금요일이 만기일이기 때문에 미증시는 이제 만기일이다라는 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만기일 영향력도 좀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나스닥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만 사천 포인트 이틀 동안 잘 지켜줬는데 이탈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만기 영향력으로 생각하고 좀 위쪽으로 좀 붙어 다시 한번 요 저항 구간으로 넘어가진 못해도 슬그머니 붙어주는 역할 정도만 해도 다음 주에 다시 한번 회복 시도는 어, 노려볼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뭐, 어, 넘어서 유지되면 제일 좋은 텐데 아직까지는 그래도 조금 이제 만기 영향력도 있고 부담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나라 증시 또 약한 거 아니야 라고 이제 걱정하신 분들이 있었을 텐데 체력이 좀 달라졌다라고 말씀드렸죠. 우리나라 코스피 보합권까지 잘 올라와줬습니다. 갭하락은 당연히 나왔죠. 미증시가 저렇게 밀렸으니. 그래서 일 퍼센트 초반에 갭하락 후에 예, 이렇게 이십일선 딱 붙여주면서 이제 이천칠백오십 쪽으로 싹 붙어주는 모습입니다. 다음 주에는 좀 회복해서 이천팔백 쪽으로 좀 붙어가는 모습이 나오면은, 어, 좋겠는데 일단 아직까지는 희망사항이고요. 수급 동향 간단히 살펴보면, 자, 오늘 이제 중립 이하 정도 수급으로 보시면 돼요. 주말에 혹시나 또 뭔가 나오지 않을까 싶어서 이제 옵션 동향 같은 경우 소폭 하락. 근데 최근에 풋옵션 대량 청산을 해놨기 때문에 이 정도 일부 담아가는 거는 이제 뭐 다 하락 포지션이라고 볼 수도 없습니다. 그리고 선물도 최근에 많이 매수를 해놨기 때문에 누적으로 꾸준히 매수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이천 계약 정도는 뭐 별거 아니죠. 그래서 이 정도까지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립 이하 정도인데 뭐, 뭐, 우크라이나 쪽에 이제 뭐 반군에 대해서 뭐 포격하고 한 상황을 생각한다라고 하면은 뭐 이 정도면은 굉장히 양호한 수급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 배경으로는 이제 미국에서 외무장관 회담을 제안했는데 러시아에서 수락했다라고 합니다. 다음 주 후반 가능성 높다고 하니 한 일주일 정도 뒤면은 뭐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이제 뭐 주말이 후반이던 주말이던 우리가 결과를 접하면 되겠죠. 근데 뭐 특별히 뭔가 결과가 나올 것 같지는 않죠. 미국이, 러시아가 기존에도 말씀드렸듯이 미국에다가는 조금 더 적대적으로 대, 대응을 하고 유럽에다가는 좀 친화적인 발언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뭐 미국이 이 사태를 해결한다, 뭐 그럴 가능성은 높지 않아 보입니다. 그래서 어 뭐 이 정도까지 보시면 될 것 같고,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코스닥도 시작은 이제 하락으로 출발했는데 일 점 오사 퍼센트 더 낮은 가격에서 출발했죠. 근데 어떻게 했어요? 일 점, 아, 영 점 팔오, 일 퍼센트 가까이 반등이 나왔다. 코스닥 최근 낙폭이 과했기 때문에 예, 회복되는 거는 뭐 자연스러운 거고 구백 포인트 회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스닥은 많이 밀려도 상관없다. 아, 왜? 코스닥 회복하는 건 어렵지 않다. 코스피가 계속 이제 수급도 영향이건 뭐 심리적인 영향이 계속 눌려있고 약세 구간이라 그렇지 코스닥은 걱정할 필요 없다. 많이 밀리면 오히려 그냥 신용잔고만 털고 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코스닥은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구백 포인트만 회복된다라고 하면은, 어, 그 다음에 또 구백팔십까지 또 올라오는 거 생각보다 오래 걸리지 않을 수 있고, 구백팔십 회복하면은 이제 다시 한번 뭐 강세 쪽으로 돌파하면서 이제 오십이 주 신고가 또 노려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당장 지금 보면은 굉장히 높아 보이지만 내려올 때 매물대 크게 싸, 매물을 크게 싸지 않고 가파르게 내려왔으니 만약에 구백만 넘어간다라고 해서 요 구간에서 구백 돌파하고 살짝 휴식 취하고 나면은 추세만 돌리면은 회복은 생각보다 빠를 겁니다. 코스닥은 걱정할 필요 없다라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이제 뭐 전체적으로 뭐 반도체주나 이런 시총 상위주들은 좀 쉬었고, 어, 저는 스마트폰 관련주들 여러분 잘 보세요. 순환매 나옵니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말씀드렸던 종목 중에 인탑스 같은 경우도 이제 슬그머니 이제 저점 찍고 올라오고 있죠. 그래서 이제 뭐 저점 시그널 정도는 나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뭐 한번 양봉을 하나 더 세워준다라고 하면 뭐 완벽하고요. 그래서 인탑스는 이제 최근에 이번 주에 말씀드리고 나서 이제 다시 한번 이제 뭐 살아나기 시작하는 쪽인 것 같습니다. 제가 뜬금없지만 스마트폰 관련주들 여러분들 순환매 나온 거 잘 보세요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 괜히 그 어설픈 테마주들 쫓아다니다가 뒷공무니 쫓아다니다가 계속 고점에서 물리는 것보다 이렇게 좀 안정적인 종목들, 어, 바닥에서 그냥 주워 담아 놓으면은 수익 주는 종목들 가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자, 그리고 오늘 썸네일에도 적어드렸듯이 카카오 그룹주가 좀 심상치 않아요. 카카오가 구만 원을 회복하고 있는데 구만 원 회복해서 좀 안착이 된 다음에 아직 수급은 없습니다. 근데 이십일선도 이제 완만해지면서 꼬리를 말아 올릴 기세가 돼 있고, 그럼 다음 주에서 다다음 주 정도에 만약에 구만 원만 유지해준다면 다시 한번 좀 이제, 어, 이 흐름을 좀 돌릴 가능성이 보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카카오뿐만 아니라 그룹주가 전체적으로 그렇습니다. 카카오 뭐 뱅크랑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도 바닥권에서 이제 슬그머니 올라오고 있죠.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닥권에서 이제 쓱 하고 올라오고 있죠. 그래서, 어, 저점 가능성이 좀 높아지지 않는가 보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죠. 작년에 카카오 얘기 나오면서 이제 국정감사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골, 골목상권 침해랑 이런 부분을 정치권에서 이제 받아야 되는 비난이나 이런 화살을 대기업으로 좀 돌리는데 그 대표적으로 카카오 네이버 쪽, 특히 카카오가 되고 있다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국정감사 지난 다음에 기술적 받는 정도는 나와도 제가 볼 때는 올해 있을 대선 정도까지는 리스크가 좀 나올 수 있으니 대선 전후 정도 됐을 때 뭐 안전하게 가려면은 대선 끝나거나 아니면 바닥에서 올라온 거 확인하고 보는 게 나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본격적인 투자 시기는 이번 대선 전후 정도 말씀드렸는데 이제 한 달도 안 남았죠, 대선이. 그러면은 뭐 그러다 보니까 지금부터 이제 바닥, 바닥에서 이제 올-, 어, 올라오기 시작하는 시그널 정도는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쪽, 쪽도 여러분들이 은근슬쩍 이제 에, 관찰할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 아직 뭐 매수는 안 하더라도 관찰해 볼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카카오그룹주 좀 수-, 심상치 않은 것 같아요. 수상합니다. 그래서 이게 뭐 급등주는 아니니까 천천히 보셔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에스케이아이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분리막 쪽이 이렇게까지 뭐 무너질 건가 싶은데 예, 좀 과하게 밀렸죠. 그래서 분리막 쪽에 있는 에스케이아이 테크놀로지 지금 이미 주가가 이제 반토막이 났는데 상장 초기 가격도 안 됩니다. 지금 상장 시작한 다음에 한번 쭉 밀린 게 십오만 원 정도 구간 정도는 그래도 여기서 공방 정도는 펼쳐야 되는데 아직 뭐 십이만 원대죠. 지금 이 구간은 뭐, 뭐 제가 볼 때는 이게 제 기준입니다. 제 기준에서는 분명히 올라갈 때 시간은 걸릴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그런데 이 정도 가격이면은 서서히 모아가면은 무혈입성, 뭐 공짜로 이제 그 수익을 내줄 수 있는 구간이 아니겠느냐라고 보고 있습니다. 기간은 좀 걸릴 수 있지만 난 좀 지루한 것도 참을 수 있다 하시는 분들 좀 보실 만한, 아, 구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참고하시고요. 자, 해운주 에이치엠엠하고 팬오션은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죠. 이 저점 구간에서도 계속 말씀드리고 이십일선 요 구간 돌파할 때도 말씀드리고 최근에도 말씀드렸습니다. 에이치엠엠이 좀 덜 오르는 것 같습니다. 에이치엠엠이 아직 약합니다 말씀드렸는데 어제 오르고 오늘 오르고 연속적으로 삼만 원 회복되면 더 좋아질 수 있죠. 더 단단해질 수 있죠. 그래서 삼만 원 대신 단기 저항이니까 이 구간에 저항받는지 넘어가는지만 체크하시면 됩니다. 저항받으면은 쉬는 구간을 노리시면 되고 돌파하면은 편안하게 가면 되겠죠. 자, 팬오션도 오늘 좋았죠. 예, 팬오션은 이미 먼저 올랐다라고 말씀드리고 이제 에이치엠엠이 그 당시에 조금 느리다, 아직 안 움직이고 있다 말씀을 드렸는데 에이치엠엠이 이제 어제 오늘 올라오기 시작했고 팬오션은 미리 오천오백 원, 이 오천오백 원 돌파하는 날, 어, 중요한, 이 중요한 포인트 돌파했다라고 말씀드렸고 이 아래에 있을 때도 오천오백 원만 넘어가면은 팬오션은 이제 강해집니다 말씀드렸는데, 에, 이 에이치엠엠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이 팬오션이 오천오백 원 돌파해서 지금 굉장히 추세 예쁘게 만들면서 강하듯이 HMM 같은 경우는 이 삼만 원이 그런 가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중요한 구간에 도달했으니까 아, 이제 저점에서 사신 분들은 한 차례 뭐 줄일 거냐 아니면 더 들고 갈 거냐 이런 부분 고민하시면 되고 삼만 원 넘어간다, 위에 안착한다, 걱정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운주는 뭐 당분간 어, 뭐 전세계 뭐 무역이나 이런 부분이 또 확장되고 하다 보면은 해운주는 뭐 자연스럽게 뭐 좋지 않을까, 꾸준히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코로나 확진자 십만 명 넘었습니다. 별 반응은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다들. 네. 십만 명이 넘었는데 오히려 이 관련된 종목들은 쉬고 있는 모습입니다. 뭐 현대바이오나 일동제약 같은 경우 이 두 가지 쪽으로 치료제는 좀 압축되는 모습이다 말씀드렸는데, 어, 일동제약이 뭐 제일 뭐 꾸준한 것 같고, 현대바이오가 좀 뒤쪽에서 좀 받쳐주는 모습. 녹십자는 뭐 혈장치료제랑 최근에 녹십자 엠에스랑 해서 좀, 어, 바닥에서 좀 올라오는 모습인데 아직 뭐 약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이 정도까지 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뭐 피에이치씨나 이거 뭐 작아가지고 종목이 작아서 뭐 말씀드리기가 좀 애매한데, 피에이치씨나 이런 종목들이 한 번씩 이렇게 시세를 좀 주긴 하니까 참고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런 진단키트나 이런 쪽은 이제 뭐 끝물에 다가오지 않겠느냐. 물론 한 방은 남아있을 수 있어요. 이게 전세적으로 뭐 아직 뭐 절정이 지나지 않았다라고 하면 한 방은 남아있을 수 있고, 근데 뭐 이제 뭐 거의 뭐 끝나가지 않겠느냐라는 전망이 예, 여러분들도 이제 느끼고 계실 겁니다. 다들 이제 뭐 코로나 쪽에도 이제 반응이 좀 십만 명 넘었음에도 불구하고 시큰둥하죠. 차라리 저번에 우리 뭐 백 명 넘었을 때가 더 난리였던 것 같아요. 십만 명보다. 그리고 천 명 넘었을 때가 더 난리고, 어, 뭐 삼백 명 넘었을 때가 더 난리였던 것 같습니다. 아, 그러, 그렇게 따지면은 그래도 진단키트는 이 정도면은 전 세계적으로 확산이 되고 하면은 한 번 정도는 좀 움직일 법한데, 아직 이제 뭐 잠깐 반짝하고 쉬는 종목 이렇게, 어, 뭐 쉬었다가 뭐 사실 올라왔다고 하기도 좀 민망할 정도죠. 워낙 뭐 밑에 있다가 올라왔으니까 이런 정도 수준으로 그냥 기술적 반등 정도 수준으로 좀 마무리되는 종목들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반대되는 게 이제 거리두기 완화되면 뭐 reopening이나 이런 쪽을 보시죠. 그러면은 이제 오늘 발표된 이제 식당이나 카페 아홉 시 제한이 뭐 열 시로 풀리고 사적 모임 여섯 시로 풀리고, 어 뭐 방역 패스도 좀 이제 완화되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얘기가 나왔는데, 보면은 이제 CJ ENM이나 뭐 이치한불이 어제 그동안, 어 관심을 못 받다가 어제 좀 관심을 받았습니다 말씀드리고 오늘까지 좀 연속적으로 나왔고, 최근에 인터파크가 뭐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인터파크 지금 뭐 한 달 만에 뭐 이 정도면 뭐 어마어마한 것 같습니다. 사천 원 초반에서 이제 올라왔으면 거의 한, 한 오십 퍼센트가 올라온 것 같은데, 이월에만 한 사십 퍼센트대가 올라왔죠. 어, 그래서 저점 대비해서는 오십 퍼센트 올라왔는데, 인터파크가 이제 다시 한번 뭐 정신을 차리고 있는데, 이 육천 원 구간 중요하다 했는데 그래도 안 빠, 안 밀리고 있습니다. 육천 원 잘 유지해준다? 그럼 생각보다 더 강해질 수도 있다. 육천 원 구간 중요합니다. 여기 이탈하면 육천 원 돌파할 때까지 기다려야 되고, 여기 횡보하면서 유지만 잘해줘도 인터파크 그러면은 생각보다 강해질 수 있습니다. 그동안 생각보다 약했죠. 이제는 생각보다 강한 구간으로 넘어갈 가능성도 충분하다라는 거. 어, 관건은 육천 원입니다. 육천 원 잘 보시기 바랍니다. 뭐 노랑풍선이나 뭐 이런 여행 관련주도 뭐 순환매 정도 돌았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노랑풍선은 과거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만 칠천 원 넘어가는 게 관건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중요한 이런 가격 포인트들을 여러분들 잘 체크하고 가셔야 됩니다.
자, 탈원전으로 이제 뭐 천조 손실이다라는 이 얘기하면서 이제 반대 시위를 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원전 관련주들 좋은 모습 보였습니다. 거기에 두산중공업은 이제 수소 쪽 이슈까지 정부 발표 나오면서 이제 양쪽에서 이제 수혜를 받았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최근에 만 오천 원 구간 내려올 때 어, 여기는 이제 지지받아야 되는 구간입니다 했는데 요 구간을 이제 저점 삼아서 이제 회복하는 모습이죠. 그럼 이제 저점은 이제 잡지 않았느냐라고 볼 수 있습니다. 최근에 뭐 워낙 약했었는데 두산중공업 이제 슬그머니 살아나고 있고, 두산중공업보다는 저는 이 원전 관련주 쪽은 한전기술이 그동안 대장입니다 말씀을 드렸는데, 예, 워낙 뭐 많이 올라왔던 만큼 최근엔 좀 휴식을 취하고 있었어요. 팔만 삼천 원 회복될 때까지는 좀 뭐 천천히 보세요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드디어 회복했고 거래량도 실어줬습니다. 그래서 어, 이 정도로 이제 뭐 시위할 정도로 얘기가 나올 정도다, 천조 손실이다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면은 또 이 탈원전보다는 이제 정책 쪽도 차기 대선 후보 주자들도 얘기하고 있죠. 탈원전 철회를 하거나 아니면은 뭐 원전을 이제 조금 주-, 탈원전까지는 아니고 조금 줄이는 건 어떠냐 이런 정도, 어, 얘기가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이제 원전 관련주들은 지금 뭐 움직이는 게 뭐 자연스러운 것 같습니다. 거기에 국제에너지 가격들 오르면 어떻게 된다? 대체에너지 쪽이 관심을 받는다. 그럼 원전이든 뭐 수소가 됐던 아니면은 뭐 탄소 배출권이 됐던 뭐 대체 에너지 쪽들, 그리고 그거에 부가적으로 나오는 것들, 어, 이런 쪽 섹터들이 이제 순환이 돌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됩니다. 원전 관련주는 제가, 어, 오르지 못할 때도 계속 말씀드렸으니까 이제 뭐 귀에 못이 박히도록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한전기술 같은 경우, 그리고 일진파워 같은 경우도 최근에 뭐 굉장히 뭐 좋은 모습 보이고 있죠. 그래서 이중바닥 완성하고 오늘 요 만 육천 원 넘어가는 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만 육천 원만 유지해주면 또 추세 다시 한번 예쁘게 만들 가능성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만 육천 원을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뭐 소주 가격 인상한다고 하죠. 뭐 무학이랑 해가지고 뭐 제주맥주, 국순당 이런 종목들 이제 전체적으로 또 주류 관련주들 바닥권에서 요즘 많이 올라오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만 천 원 정도 돌파하는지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만 천 원 돌파 못하면 이것도 끝물이고 만 천 원 넘어가야지 더 갈 수 있습니다. 최근에 좀 이격이 벌어져서 이격을 좀 좁히는 과정, 어, 줄이는 과정을 어, 만드냐고 조금 쉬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만 천 원 저항 구간은 이제 좀 주의하셔야 됩니다. 여기가 끝물이 될 것이냐 아니면 새로운 출발지가 될 것이냐 이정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무학, 뭐 오늘 제주맥주, 뭐 국순당 이런 종목들 전체적으로 좀 움직였다 보시면 되고, 자, 싸이월드가 이, 어, 이제 close beta 시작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십일일 날부터 뭐 제한적으로 이제 이용할 수 있게끔 close beta 시작한다라고 하는데, 그러다 보니 엔에이치엔벅스랑 뭐 인트로메딕이나 이런 쪽이 뭐 살짝, 살짝 아주 살포시 움직였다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엔에이치엔벅스가 뭐 칠 점 오구 퍼센트면은 조금 움직인 건 아니죠. 어, 좋은 상승률인데 이게 워낙 뭐 들쑥날쑥하고 상한가 갔다가 뭐 급락했다가 하다 보니까 주가 변동폭이 크다 보니까 칠 퍼센트면은 이제 별로 없, 어, 변동이 없어 보여요. 보통은 이 정도면 한 이, 삼 퍼센트 정도 되는데 대부분 차트는.
NHN벅스 워낙 급변동이 심하다 보니까 어, 칠 퍼센트대도 이제 큰 변동이 없어 보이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일부 조금 올랐는데, 어, NHN벅스나 이런 싸이월드 관련주들이 최근에 이제 구글 그리고 이제 애플 앱스토어 양대 마켓에도 이제 다시 한번 어, 심사 신청을 했죠. 그러면서 싸이월드에 대한 기대감이 다시 한번 솔고 솔솔 올라오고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주 그래도 최근에 어려웠던 증시 사이에서 좀 희망을 보는 한 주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러면서 뭐 포, 포를 쌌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뭐 미국이랑 러시아랑 회담한다는 소식에 뭐 다시 한번 이제 뭐 보합권 이상 혹은 이제 강세권으로 전환되는 걸 보면은 지금 증시가 이제는 더 이상 약세 쪽으로만 가는 거는 이제 좀 과하지 않느냐. 그리고 기존의 악재들 선반영이 돼 있다 보니까 아, 이제 뭐 심리적으로 위축되는 부분이 아, 이제 좀 제한적으로 좀, 어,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는 그래도 저점 인식에 대한 구간도 좀 얘기가 나오고 있고, 그리고 수급적으로도 좀 외국인들이 에, 하락 포지션을 청산하고 상승 포지션을 다시 한번 구축하는 등 좀 좋은 모습이 나, 희망적인 모습이 나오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V자 반등으로 계속 올라갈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오늘 미국의 이제 만기일까지 지난다라고 하면은 조금 더, 어, 편안하게 움직일 수 있는 구간 만들 수 있을 거라 보고 있으니 여러분들도 주말 좀 편안하게 보내시고요. 이제는 좀 두 발 뻗고 잘 수 있는 시장 어, 올 것이라고 보고 있으니, 어, 좀 안, 안심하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내일도 영상 하나 올려드릴 건데 좀 중요한 영상 올려드릴 겁니다. 그러니, 에, 주말 영상 기대하시고 여러분들 편안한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하나씩 남겨주시고요. 영상 잘 참고해서 모두 안전 투자하시기 바랍니다.